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백오십사 장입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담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이 장 십일 절부터 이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봉독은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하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찬송을 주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고대하며 믿음으로 매일을 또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높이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매일을 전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다윗의 군대를 이끄는 요압, 그리고 어, 요압과 또한 다윗의 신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군대를 이끄는 아브넬이 기브온 못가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제 못 이쪽, 못 저쪽으로 서로를 이제 마주하며 대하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면요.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정 성경에서 번역된 어, 겨루게 하자가 어, 이전 개역 성경에서는 이제 장난하게 하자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어, 원어 성경에서 보면요, 이 단어가 샤하크라는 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웃다, 놀다, 어, 조롱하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다윗 쪽과 이스보셋 쪽이 서로를 향하여서 분명 대치되는 사이긴 하지만 서, 사실 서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이죠. 블레셋이나 뭐 아말렉과 같은 원수의 지간이 아니라 동포이며 친구이며 동료였던 그런 사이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진영이 달라서 서로 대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어, 그래서 아브넬이 자신들에게 있는 이제 청년들 그리고 너희 쪽의 청년들이 어, 이렇게 어, 좀 겨뤄보자고 힘겨루기를 해보자고 그렇게 말하고 요압이 그것에 이제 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양쪽에서 각각 열두 명씩을 내보내서 겨루도록 합니다. 그런데 그 겨루가, 겨루기가 쉽게 끝나지 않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요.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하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십육 절에 말씀하시는데요. 어, 난외주에 보면 이 헬갓 하수림의 뜻을 어, 날카로운 칼의 밭이라 라고 이렇게 난외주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놀이처럼 그렇게 시작된 힘 겨루기가 청년 스물네 명이 한꺼번에 죽게 된 격렬한 전투의 현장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맹렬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십칠 절에서 보면 그 싸움이 맹렬했다고 하죠. 어, 다윗 쪽에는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 아비새, 아사헬이 있는데 그들의 발이 들노루처럼 빠르다고 합니다. 어, 이제 이스라엘 쪽, 어, 즉 이스보셋 쪽이죠. 아브넬이 이끌고 있던 쪽이 이제 수세에 몰리자 그쪽이 어, 도망가는데요. 어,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갑니다. 아브넬은 사울 때부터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자입니다. 전쟁에 수많은 경험을 가진 자인 것이죠. 어, 지금 아브넬 쪽이 이제 수세에 몰린 상황에서 도망가는 중인데 아사헬이 어, 그의 그 빠름으로 다른 사람들은 쳐다보지도 않고 오직 아브넬을 향하여서 어, 공격하려 가고 있습니다. 어, 아브넬은 아사헬에게 자신이 아닌 다른 자를 잡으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아사헬은 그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어, 아브넬이 아사헬에게 내가 너를 쳐서 너를 죽게 할 까닭이 무엇이 있냐? 그렇게 하면 내가 네 형 요압을 내가 어떻게 보겠냐? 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아사헬은 계속해서 쫓아가죠. 이미 그 싸움이 시작되고 전쟁이 시작되었고 그 목표를 잡았기에 이제 끝까지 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둘 사이에 있는 관계가 뭐 어떠할지라도 이미 전쟁은 전쟁이니까 그렇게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사헬이 아브넬의 말 듣기를 거부하고 계속해서 아브넬을 향하여서 가자 어, 아브넬이 창 끝으로 어, 아사헬의 배를 찌르게 되고 그 창이 통과하여서 아사헬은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이제 뒤쫓아가면서 이제 아사헬이 죽은 것을 본 이제 요압 쪽의 사람들이죠. 어, 그 자리에 머물며 섰다라고 이제 성경은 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용사의 죽음에 안타까워하고 있는 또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요압과 이제 아비새는 계속해서 아브넬의 뒤를 쫓습니다. 아우가 죽었으니 얼마나 또 분노한 상태이겠습니까? 그리고 이미 해는 지고 더 이상 싸울 수도 없는 사-, 지경에 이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말합니다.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 알지 못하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라고 아브넬이, 어, 이렇게 말하죠. 아브넬의 입장에서는, 어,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싸움을 계속하면서 자신과 무리를 쫓아오게 할 것이냐고, 어, 계속 쫓아오면 더 죽음만 생길 터인데 왜 멈추지 않느냐고 외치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요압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요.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어, 요압은 그 싸움의 시작이 아브넬이 권하였던 겨루기, 그 장난하게 하자는 그것으로 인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잘 알고 있기에 또 그런 관계 속에 있기에 싸우는 것이 쉽지 않은, 어, 전쟁이 쉽지 않은 관계이지만 그 긴장 관계만큼은 분명한 그 사이가 바로 다윗 측과 이, 이스보셋 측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을 요압 그리고 아브넬이 지휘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요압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며 아브넬의 제안이 없었더라면 그냥, 어, 돌아갔을 것임을, 전쟁은 싸움은 있지도 않고 그냥 돌아갔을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날의 싸움은 끝이 납니다. 요압 측에서는 열아홉 명이 죽고 아사헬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넬 쪽에서는 삼백육십 명이 죽게 됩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죽임을 당한 현장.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싸움의 정당성도 명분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왜 갑자기 이들이 이렇게 싸우는가? 하지만 분명히 싸웠다는 것만은 사실이고 전쟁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 피해의 정도는 서로 다르지만 서로 잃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없는 전쟁 또한 상대를 향한 복수심은 그저 악을 낳을 뿐입니다. 이 후를 생각해 보면요, 결국 요압은 자신의 그 복수심으로 다윗 쪽에 화친하여 온 아브넬을 암살합니다. 요압은 그렇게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사실 몇 번이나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다윗은 이후 솔로몬에게 요압을 죽일 것을 명하게 됩니다. 군대 장관으로 찬란했던 아브넬도 요압도 결국은 그렇게 죽게 된다는 것이죠. 까닭 없이 흘린 피에 대해서 요압은 값을 치러야 했습니다. 늘, 그러니까 즉 명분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구약 그 구약 성경의 그 시대에서도 분명하게 명분이 있는 전쟁, 명분이 있는 싸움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이 원하는 그 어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들은 합당하지 않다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로서 지혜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본성인 죄악이 작용됩니다. 명분은 만들 때 자신에게 있어서 합당한 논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그 명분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면 사람이 말하는 모든 명분은 다 거짓이고 헛된 것일 뿐입니다. 즉 정말 주님의 영광이 아니라면 그것은 헛된 어, 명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주님의 뜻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또 자신을 더욱더 돌아보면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는 그 고백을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오늘도 생각하고 판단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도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그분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하루, 주의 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매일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닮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통하여 늘 주님의 그 길을, 주께서 밝히시는 그 길을 만나며 누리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그 길이 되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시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는 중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혜를 더하시고 그 신실하신 주의 말씀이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심 속에 걸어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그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을 누리는 권속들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모든 문제들과 또한 어려움 중에 있거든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누리는 모두가 되게 하시고, 또 육신의 연약한 자들 우리 주님께서 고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을 맛보며 주님의 역사하심을 맛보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